가봅시다.
예, 돌아온 오리치입니다. 노팅엄이란 팀이 실질적으로 어떤 축구를 하는지 뭐 시즌 드라이 전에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.
음...
음, 좋아 좋아.
어? 이게 뭐고? 이것도 생겼네?
애들이 좀 의욕이 있는 것 같아. 새 감독이 오고 나서. 자, 얘들아, 첫 경기인데 프리시즌이니까 이제 너희가 어느 정도 하는지 감독은 오늘 그거를 중점적으로 볼 거야. 너희가 뭘 잘하는지 제대로 다 하고 와라. 오, 뭔가 좀 그래픽이 괜찮은데?
어? 그러네? 뭐야?
그래픽이 꽤 괜찮은데?
착시 현상인가 이거? 어? 하하.
황가드! 야! 우리 팀 첫 득점 황가드다!
솔직히 황가드 이 정도 팀이면은 감지덕지지. 맨유에서야 욕 처먹었지만.
아, 그치. 자, 안정적으로 하자, 안정적으로. 좋아! 좋아!
됐다!
좋았어! 와!
뭐고? 아 근데 이, 잠깐만, 얘, 얘네 그 회색 팀 아니야?
얘네 어느 정도 팀이야?
회색 팀?
아, 독일 분데스 삼 부야. 그렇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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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에, 오리에!
아! 임마 이게 문제라니까 이게.
야, 토트넘 때처럼 하면 안 돼, 오리에야. 잘했지만은 후반전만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일 대 영으로 진 거야. 좀 아쉽다.
조규성 왔다. 야 이거 못 쓴다. 이 <laughs> 최후의 방식으로 염이 될 조짐이 보여. 이건 못 씁니다. 리반, 예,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벨기에, 오 괜찮네. 아이고 안 온대요. 팀 수준이 나빠가지고 안 온다는. 아, 아 스텝 좀 데려오자. 스텝 좀. 우리 수석팀도 없네? 아예. 어? 이 사람 그 시메오네 옆에 있는 사람 아닌가? 예, 안 온다고 합니다. <laughs> 이게 약소구단의 서름이죠. 이 아저씨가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체력 코치로 오면 좋을 텐데, 영입 분석가 말고. 뭐? 수석 코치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체력 코치 두 명 끝. 이제 공격 코치, 수비 코치, 전술 코치. 야, 다 데려와야 되네 그냥. 야, 이게 나온다니까. 오, 훌륭해, 훌륭해. 아주 훌륭해. 이 사람 누구야? 왜 이런 사람이 무직이야? 스카우트 같은 소리 하고 있네, 씨. 스카우트 같은 소리. 저러니까 무직이지.
<clears throat> 점퍼스럽지 않아?
아, 골 잘 넣게 생겼는데, 관상이.
얘?
아오니, 어.
얘, 얘 분데스에 잘해서 넘어온 거야. 잘해줄 것 같아.
얘 때문에 황의조가 저기 귀향 갔다는 거 아니야.
그치. 이놈이 윙까지 되는 걸로 봤거든? 얘는 있으면 좋다, 일단. 멀티라서. 오늘 안 뛰는 애들로 싹. 우리가 이선이 좀 부족하다, 근데 숫자가. 약간 뭐 일 점 오 군, 이 군 느낌으로 나왔는데 그 와중에도 경기 잘 지배하면 잘했어. 감독 만족한다. 어, 고생했다.
아오니 새끼는 좀 경고 좀 먹어야겠다. 자, 면담 시작이다. <laughs> 프리시즌부터 봐주면 안 돼, 이거.
프리시즌부터? 어, 빡센데?
정신, 정신이 빠지, 빠져있으면 안 된다고. 너 능력치가 못할래? 오늘 뭐 했어? 내가 니 뭐 하는지 모르겠다. 정신 차려야지.
어우, 이 멘탈, 멘탈 좋네.
정신 차려야지.
이 친구.
어어, 예, 예, 예.
아, 리얼로?
야, 됐다.
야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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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노팅엄식 계약 가자. 아, 진짜 구단주 새끼 뺨을 한 대 치고 싶네. 돈을. 하. 얘기를 계속 안 하고 싶은데 이게 이걸 하다 보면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어. 오케이, 가자.
응. 야, 졌다.
졌어? 이 새끼들.
이번에 프리시즌 이렇게 다 듣보락만 해도 돼?
좀 일부하고 좀 잡지. 우리 닥터들 없나 지금?
더 있으면 좋긴 한데 능력치가 쓰레기일 거야, 세 명 다 아마.
근데 이거 사진이 왜 이래? 이거, 이거 지금 뭐 이거, 이거 얼핏 보면 이거 얼핏 보면 그때 이거 pounding 치고 있는 거 같거든?
<laughs> 와. 아니, 자기 피알하는 것 같은데?
<laughs> 아, 나 이렇게 열심히 한다.
능력치가 안 좋잖아. 그러니까 감성, 감성으로 가는 거지. 어, 어.
자, 환영한다.
어서 와라. 공짜 선수.
걔, 그 새끼 팰리스 애였거든? 예, 예, 예지, 예지.
응. 받을 것 같아, 이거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좋아. 좋아. 자, 이, 여기까지 왔다, 일단.
아이씨.
Buyout 안 돼.
뭐야? 아, 그게 발판이 buyout으로 싸게 하는 거고, 이거는 그나마 그걸 없앴기 때문에 좀 비싸게 들어간 거야. 천이백팔십억.
그래. 해주자.
어, 해라.
강등식? 야, 그냥 나가.
<laughs>
야, 너 강등되면 그냥 에프에이야. 왜냐면 강등되는 순간 우리도 에프에이이기 때문에.
어, 왜 이렇게, 이렇게 외대고르의 향기가 나지, 이 친구에서?
심지어 노르웨이 후배야.
그러니까.
오케이. 좋았어.
야, 알고 보면 유명한 애 아니야? <laughs> 그거 아직, 아직 모릅니다.
근데 그거 아직 모릅니다. 근데 저는 국내 감독이 올 가능성은 전 적다고 생각해요. 여전히.
만약에 김학범이 온다? 짱신 사단이 가겠습니다. 아, 개쩐다 이거. 와, 이, 이렇게, 이렇게 얻어걸리네 이게.
이 빅딜이다, 얘 진짜.
자, 별명. 명명.
어, 몇 명씩 가자.
이거, 이건 검색해야 돼, 이건.
어, 이거 검색해야겠다. 안드레아스, 뭐야 이거 이름이.
그 노르, 노, 노르웨이 새끼들이 이름이 존나 어렵다니까.
Andreas Schjelderup.
셸드룹. 자, 이름 얼마나 쉬워. 미구엘 실베이라. 자, 코치들 다 나왔다.
응.
자, 잘 들어오셨습니다.
이제 짱신의 이제 업무가 좀 줄어들죠.
아, 너무 힘들었어 그동안. 할 게 너무 많아.
<laughs> 아, 공격 코치 하나만 더 데려오면 돼. 공격 코치랑 골키퍼.
베르캄프 이번 장에서 좋은가? 공격 코치로 쓰기?
지난작보다는
약간 별론데? 지난 장보다?
아씨, 돈 또 골라가지고 씨. 레전드가 지금 몇백만 원 가지고 지금 뭐? 아니, 벌만큼 벌었잖아 아저씨.
그래. 아, 우리랑 새 역사 만들어보자.
그 다음에 골키퍼 하나, 골키퍼 코치 하나. 없어?
이십이 없어? 이게 이십이 없어?
와, 진짜로?
이렇게 귀한 코치였어? 골키퍼 코치가?
아니 진짜임? 실화임 이게? 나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네.
아, 이렇게 귀한, 어, 곧 돌아가실 것처럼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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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감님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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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이게,
아니, 말씀이 좀 뭐 돌아가실 것 같다뇨, 정정하신 분한테.
아니, 아니, 사람이 얼굴에 생기가 없는데? 명단을 이제 짜야 되거든? 근데 이제 나 월드컵 예측을 못 하겠어. 다 빗나가서 예측이.
메시 월드컵 들면은 메시 갑자기 하늘로 날아가는 거 아니, 아닐까요? <laughs> 어, 이런 소리 들리면서 막.
<laughs> 그렇게 빛 내려오면서.
<laughs>
그러면 우리 지금 어차피 한 명 더 남았거든?
여기서 안 하면 끝이야? 구월 일일 마감이잖아. 아직 시간 좀 있잖아. 기다려봐.
어, 그러네, 어.
이렇게 하는 거지. 야, 남은 놈을 제일 잘하는 놈, 제일 잘하는 놈 한 놈 그대로 어.
아, 이제 훈련을 보고 결정하겠다. 아니, 돈이나, 돈이나 주고 영입 미팅을 합시다. 예?
등번호 타임. 아이고 많다 씨. 싹 다 정리해버리고 싶네.
자, 잘해보자, 얘들아. 어?
가자.
감독은 너희를 믿어, 그래도. 조뚜 매조트 한번 볼까? 능력치?
저도 없어졌을 텐데.
아직 안 없어졌을 건데, 이거?
없어졌지. <laughs>
진짜? 아니, 근데 이게, 이게 시즌, 시즌, 이번 시즌 시작할 때잖아.
아, 로스터 파일 받았지.
아.
와, 야, 야, 조또 데려올까?
자괴네? 자, 잠깐만, 자괴잖아. 얘 오, 오나?
어, 오면은 내가 큰절 가능인데. 아, 바로 전인, 전인 가능인데.
아, 이 새끼. 니 여기라도 와야 돼, 지금. 어디 갈래? 어? 진짜 사우디 갈래? 사우디에서 마무리 할 거야? 진짜?
<laughs> 이백억에 갔었어?
어, 얘 되게 싸게 갔어.
야, 그래도 많이 넣었다.
아니, 잘했어, 지난 시즌.
음.
어, 너 진짜 사우디에서 마무리 할 거야?
어디 갈까? 야, 궁금하다, 이거.
나도 궁금해. 아, 근데 이게, 이게 조또는 무조건 챔스밖에 없거든, 머릿속에?
조또의 여정.
근데 챔스팀에서 안 들어가는 게 문제지. 와, 씨발.
와. <laughs>
<laughs> 와, 어마어마하다, 진짜.
급헬전.
와, 크펠전이네? 뭐, 뭐야?
어, 뭐야?
좀 사진이 되게 이상하게 나왔다.
이렇게, 이렇게 맞은 거 아니야? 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, 어, 누가 맞, 맞으셨나?
주먹으로 이렇게 맞은 거야.
자, 이제 주장, 부주장 선임인데, 어, 맥케나 정도면 일 점 오 군 정도는 되잖아.
일 군한테 줘야 돼, 일단.
미안한 얘기를 해야겠네. 강한 권력을 휘두르는 <laughs> 선수.
엄석대는 필요 없다. 존나 그 선생님 같자, 새로운 선생님.
아, 근데 무슨 얘기를 해줘야 되지? 이게 제일 낫지 않나?
응.
아.
아이씨. 그냥 뒤로 뒤로 가봐. 어, 그냥 하자. 이래서 펩이 선수들한테 말 안, 안 하는 거야. 그냥 입 열면 싸우니까. 즐라탄이 그랬잖아. 왜 저 졸렬하게 아무 말 안 하냐. 입 열면 싸우니까.
<laughs> 바로 그냥 반항해버리네.
싸우기가 싫잖아. 바로 이제 문 열고 나가는 거지. <laughs> 어, 대화 즐거웠네 이러면서.
<laughs>
<laughs>
아, 이 크리스탈 팰리스 정도면 피엘 중위권이라서 얘네 잡으면 우리 팀 이번 시즌 괜찮은데. 야, 데뷔전이다, 데뷔전. 야,
아, 개발라버렸네. 제주스.
황소스.
여기서도
야, 골결이 십육이라고? 좀 높은데?
골결이 높잖아. 골결이 유효 슈팅률이거든.
아, 그래? 그렇게 치면 높지. 자, 가보자. 사 이 삼 일로 갈 거야?
응.
그래, 그래도 오리에만 놈 없지. 아직은 오른쪽에. 와, 셰일드롭. 얘를 뭘로 쓰지? 자, 자, 얘들아, 첫 경기다, 첫 경기. 뭐 너희들 긴장되는 거 다 알고 있어.
어우, 내가 더 긴장돼.
감독이랑 코치도 긴장이 된다. 어, 일단 뭐 결과가 제일 중요하겠지만 첫 경기니까 우리의 이번 시즌 비전을 한번 보여주자. 우리가 어떤 축구를 하겠다. 그러면 결과도 따라오는 거야. 알겠지? 잘할 수 있다. 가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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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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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개태. 아, 개새끼야, 씨발놈아.
와.
아.
야, 우리는 이게,
아.
이게 약간 운명 같은 건가? 첫 경기 퇴장이?
씨발, 카박도 저지랄했지.
어, 첫 경기.
아. 그래도 오리에만 놈 없지. 아직은 오른쪽에. 공민 빼야 돼. 그럼 어쩔 수 없어. 데니스를 풀백으로 내려버리고 황가드를 그냥, 그러니까 왜냐면 얘가 윙백까지는 되니까. 어, 어. 아, 씨발, 오리에 저 개.
와, 레전드네. 이것도 저 시작부터.
아, 근데 설마 이렇게 했는데 이기면 덜해졌는데. 자, 자, 셰일드롭 가자, 가자.
좋아.
어, 어, 잘 풀어나왔어. 좋아, 좋아. 오, 반대 봐라, 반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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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! 와!
우와, 아우리. 어, 야, 이거 뭐 되겠는데, 오늘 경기? 야, 야, 아. 야, 야, 쫄지 마, 쫄지 마. 괜찮아. 뭐 이럴 거 예상 못했어?
저걸 왜 저렇게 걸렸지?
아, 개인 플레이 찍기네, 그냥. 그렇지, 그렇지.
아, 좋다. 어? 와.
야, 오리에야. 너 벤치에 왜 앉아있냐? 너 집에 가, 오늘. 아, 너 그냥 가. 오늘 감독이 검사할 건데, 니들 씨발 이 새끼한테 위로 카톡 보내는 새끼 다 뒤질 줄 알아. 진짜. 아무도 이 새끼한테 말도 걸지 말고, 카톡, 카톡도 하지 말고, 전화도 하지 마. 이 경기 못 이길 가능성이 커. 그래도 우리 골은 넣자.
한 골만 넣자, 진짜.
어, 골은 넣자, 골은. 영패는 당하지 말자, 얘들아. 아, 오리에 그 개씹자식 진짜.
수비를 우리가 측면하고 중앙을 다 막는 건 불가능할 것 같거든, 내 생각에. 그래서 아예, 아예 이렇게 측면 버리고 하는 거 어때? 내 생- 아싸리 그냥.
그것도 괜찮지. 어. 오! 아! 야, 데니스! 잘했어, 얘들. 야, 얘들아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이거지, 이거. 이런 이 정신, 이 정신.
야! 그래. 끝까지 해야 뭐가 나온다고. 잘했어, 잘했어. 그렇지, 그렇지. 그, 그, 어, 어, 야! 야! 야, 진짜 젖잘싸다.
진짜 잘했다. 와.
와! 와, 엠마누엘 데니스랑 아우온이 서로 일 골 일 도움이야.
와. 와.
와! 월클 터치.
진짜 잘했다, 이거는. 이거는 기쁘다, 이제.
어. 아, 이건, 이거는, 어, 졌지만, 아니, 다 올해의 탓이. 이러면 모든 게 올해의 탓이야. 진짜. 자, 진짜 범인 나왔다. 와, 근데 얘들 잘했다. 진짜. 진짜 잘했다. 어. 야, 진짜 운이 없었다. 우리 오늘 한 명 없었는데도 이렇게 따라 잘 따라갔잖아.
아.
진짜 잘했다, 얘들아. 고생했다.
와, 진짜.
와, 이거, 이게 좀 감동이 있네.
오 분이야, 씨발. 십 분도 아니고 오 분 퇴장이야, 오 분 퇴장. 나 십 분이, 나 십 분 퇴장인 줄 알았.
내가, 나오네. 오 분경 위험한. 이거는, 얘는 뭐, 이건 변명의 여지가 없어. 이 제기 안 하고, 너 이 주 금요 정지. 아, 우리 희망을 봤어.
응.
와, 윌리볼리 혼 좀 나야겠는데?
어, 못했어. 내가, 내가 그래서 나도 애지간하면 알잖아, 이제.
어, 어.
우리 시즌 같이 해봐서. 수비수 애지간하면 교체 안 하는데.
야, 윌리볼리.
어?
야,
아, 씨발. 아.
이러니까 호흡이 안 맞지.
그럼 너네 도대체 뭘로 그거 할라 했냐?
그래, 다 영어 할 줄 알아, 니네? 그래, 뭐 오리에 할 줄 알겠지. 잉글랜드에서 뛰었는데. 와, 진짜 오늘 큰 희망을 봤다. 자, 오늘 여기까지만. 자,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하고요. 내일 또 뭐 여섯 시 반쯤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